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자들의 아침마당. 오늘도 엄청난 게스트분 모시고 우리 화성으로 이끄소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테슬라 오너스 클럽 초대 회장 최종환님을 모셨습니다.
네. 와.
와.
<laughs>
비트코인 팔십만 원대, 팔십만 원일 때가 이천십육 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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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비트코인 하면 도박인 줄 알았거든요.
네.
하는 사람 자체를 못 봤고요.
네.
거기다가 팔십만 원요?
네.
지금 일억 넘었는데 그 몇 배인가요?
그때 투자하신 분 주위에 없죠?
와. 없죠.
여러분, 팔십만 원일 때 비트코인에 투자하신 분 주위에 있습니까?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주위에 테슬라 투자자는 많죠.
지금은.
그런데 삼 달러대 투자 시작하신 분 주위에 있습니까?
네. 네. 와, 없죠. 몇 년도인가요, 그러면 그때?
<laughs> 없죠.
<laughs>
비트코인 팔십만 원일 때 투자했다. 테슬라 삼 달러일 때 투자했다. 두 가지를 다 가지신 분. 음.
여기서 궁금한 거.
네.
비트코인과 테슬라를 동시에 투자하신 건가요? 아니면 비트코인으로 이만큼 수익 본 거를 재빨리 갈아타서 테슬라로 몰빵하신 건가요?
우와, 그건 더 대박인데.
아,
<laughs>
<laughs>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아유, 뭐 만약에 그렇게 됐으면 투자의 신이었겠죠.
네. 아.
국내 주식 투자하다가 운 좋게 짧은 시간에 한 삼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어요.
음. 네.
그래서 이 돈은 그냥 없어도 되는 돈이다 생각하고
와.
어.
비트코인을 팔십만 원일 때.
네, 샀죠.
와.
국내 주식으로 삼천만 원 수익을 냈고 또 그 돈으로 비트코인 팔십만 원으로 승차를 한 거야?
네. 에? 와.
와.
그러면 그걸 지금 들고 계십니까?
아유, 그랬으면 뭐 지금 뭐
<laughs> 이래서 장기 투자가 답이다. 또 바로 시작하자마자 나오네.
아. <laughs> 네.
<laughs>
그거를 테슬라 주식 더 사려고 요거 팔아서
네.
오.
테슬라 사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럼 팔십만 원 투자했을 때 천삼백 정도의 평균 매도했으면 열다섯 배 수익 거두고 그걸 테슬라로 갈아탄 거네.
와. 네. 음.
근데 그 후로 비트코인이 거의 삼백만 원까지 빠졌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아, 이 정도면은 그 생각나는 그 드라마에서 나오는 그 명대사 있잖아요.
투자의 신 아닌가 이 정도면?
니 혹시 미래를 알고 있는 거 아이가? <laughs> 진도준 아니야,
<laughs>
아니야.
진도준?
진도.
아, 정말 정말 운이 좋았습니다.
그러지 않고서야 하나도 아니고 두
정말.
아.
개를. <laughs> 음, 음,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사람이 살다 보면 몇 번 인생에 큰 운이 들어올 때가 있다고 하잖아요.
네.
네.
뭐 마침 제가 테슬라에 관심이 있었는데 차를 상당히 빠른 시기에 구입해서 타다 보니까 이제 제품에 대한 확신이 생겨서
음, 음,
네.
투자를 할 수 있게 된 거고, 제가 비트코인 회사에 취직을 할 뻔했어요.
네. <gasps> 진짜요?
네, 저한테 이렇게 오퍼가 와가지고
오호.
아,
뭐 하는 회사인데 이제
어.
네.
공부를 해보니까 희대의 사기거나 새로운 디지털 자산이거나 둘 중에
와,
네.
하나겠더라고요.
어.
일종의 도박으로 한 거죠. 이거는 뭐 없어도 되니까 찐이면
아.
와, 네.
좋은 거고 찐이 아니면 그래 오케이 뭐 내 운이 거기까지인 거지 하고 이제 한 거죠.
어, 와, 음, 네.
우리 인생을 살면서 삼천만 원 없어도 되잖아. 네.
그렇진 않아요.
아, 아니야?
<laughs> 궁금했던 게, <laughs> 아니, 삼,
어, 저희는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대표님만 그러신 걸로. <laughs>
지금도 사실 코인에 삼천만 원 넣기는 쉽지 않아요.
네.
음.
근데 그 당시에 삼천만 원이라는 돈이 아무리 없어도 된다고 <laughs> 하지만 큰 돈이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비트코인에 그렇게 확신을 가졌을까
네.
네.
했는데 이게 남다른 또 사연이 있었네요.
네.
그때가 이천십육 년도?
네, 십육 년, 십칠 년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진지하게 고민을 하다가 직장은 안정적으로 가지고 있고 투자는 좀 공격적으로 하자라는 생각을 가져서 거기는 안 갔죠.
어, 네.
이 테슬람들은 최종환 회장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어.
음. 네.
근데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최종환 회장님이 누군지 한번 정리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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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올해 사십칠 세, 뱀띠십니다.
네. 네.
뱀띠십니다.
그리고 학력은 법학과를 나오셨어요.
네. 법대 출신이더라고요.
네, 직업은 부자 백수.
백수, 부자 백수고 임대 사업하고 계시고.
<laughs> 어, 육아 <laughs> 전업 투자자시고 테슬라 초대 오너스 클럽 회장님이십니다.
육아가 주업, 주업이죠, 육아.
네.
테슬라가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이제 팔리기 시작할 때 그때 초창기에 한테타님을 비롯해서 오너들의 모임, 거기에 회장님.
네.
음.
그리고 테슬라 오너스 클럽은 테슬라 본사에서 공식 인정하는 클럽이에요.
네.
이것도 모르는 분들이 들으면 깜짝 놀랍니다.
와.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캐나다로 어학연수를 가셨고, 어학연수 하던 중에 독특한 또 경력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한샘 인테리어 업체.
어, 주방 인테리어.
네. 네.
네.
예, 거기 또 이제 첫 직장으로 또 취직을 하시고,
제 첫 직장은
법대 출신이 주방 인테리어 회사 가가지고 영업을 또 했다.
네, 하시고, 아,
와, 좀 흥미진진하다.
제가 부엌이랑 마루 열심히 팔았어요.
그쵸.
네.
<laughs> 자, 그러고 이제 귀국하셔가지고는 또 다른 직업을 가지시잖아요.
네.
투자도 하고 싶고 직업도 가져야 되는데 주식과 관련된 일을 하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삼성 쪽 계열사의 아이티 회사에서 이제 주식 담당이라고 하죠.
네. 네.
아이알팀, Investor Relation이라고
어,
네.
해서
네.
네.
투자자들하고 만나는 해외에서 이제 저희 회사 좋게 보고 와서 어떤 회사냐, 내가 왜 니네 회사 주식을 사야 되냐, 내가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뭐야, 뭐 그런
네. 음. 음.
아하.
걸 홍보하고,
음.
네.
네. 그럼 한국 주식을 하셨지만 그렇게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쪽에 있었기 때문에.
그 제가 다녔던 회사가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전지 이런 거 취급하는 회사였고, 아무래도 제가 잘 아는 전장에서 싸워야지 승리할 확률이 높은 거잖아요.
아, 네.
그쵸.
네.
그래서 주로 이제 디스플레이, 반도체, 이차전지, 전기차, 그 당시에 이제 그런 쪽에 관련된 국내 회사들 투자를 해서 시드 머니를 거기서 모으게 됐죠.
어. 네. 네.
아하.
와, 한국 주식도 아무거나 제약 바이오 이런 게 한 게 아니라 본인이 아는 거
네.
네.
하니까 확실하게 수익을 보셨고, 그걸로 비트코인 투자를 하시고 테슬라 투자를 하시고 팡팡팡 삼 단
네.
팡팡팡.
콤보. <laughs> 대박입니다.
<laughs>
이천십팔 년도에 테슬라가 이십오 달러일 때 전세자금 대출금으로 테슬라를 올인하셨다고.
그때 테슬라 주가가 이십오 달러대였어요.
음. 네.
그때 전세자금 대출을 갚을 시기가 도래해서 모아놨을 거 아니야.
네.
중요한 돈이죠. 없어지면 안 되는 돈이잖아.
네. 네.
근데 이때 아내하고 상의를 해서 우리 이거를 테슬라에 투자하자.
음? 음.
이게 지금 사실상 말이 안 되는 상의잖아요.
와.
그걸 또 <laughs> 아내분이 허락을 한 거야.
네. 와. 이천십팔 년도 같으면 테슬라가 그렇게 탄탄한 회사는 아니지 않았나요?
네, 여러 가지로 뭐 잡음이 많고 사실 회사는 갈 길을 잘 가고 있었는데 외부에서 볼 때는 뭐 일론 머스크 뭐 관종이네, 뭐 회사가 불안정하네, 전기차가 내연기관차에 적수가 될 수가 없네, 온갖 종류의 악의적인 루머, 특히나 이제 테슬라는 마케팅 쪽에 비용을 쓰지 않다 보니까 언론 쪽, 미디어 쪽이랑 관계가 썩 좋지 않잖아요.
네. 네. 어, 네. 음, 네. 네.
그쵸.
그래서 이제 막 주가가 눌리고 회사의 본질적인 어떤 경쟁력과는 관계없이 일론 머스크의 개인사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도 주가가 하루에 뭐 십 퍼센트도
음. 네. 네.
음,
빠지고 이십 퍼센트도 빠지고 뭐
어, 네.
음.
그러던 시기였죠.
어.
모델 쓰리 양산도 아직도 성공하기 전이잖아요.
전 아닌가요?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 인터뷰 때 막 일론 머스크 우는 거 나오잖아요.
네.
이혼하고 스페이스X 세 번 실패하고 테슬라 쓰리 양산도 막 불안하고 그런
음.
네.
상황인 것 같은데 어떻게 전세 자금이면 꽤 큰 돈일 거 아니에요. 월급 돈일 텐데.
나름 또 국내 주식으로 투자를 좀 잘 해가지고 전세자금 이제 만기가 돌아오면 이걸 갚자라고 해서 시드머니 만들어 놓은 게 있었는데, 타이밍적으로 봤을 때 테슬라는 회사의 펀더멘탈, 그 본질적인 기술 경쟁력이나 제품 경쟁력은 굉장히 올라가고 있는데, 반대로 주가는 일론 머스크가 그때 이제 상장 폐지시키겠다고
음. 네. 아. 네. 음. 네.
네.
한 날부터 거의 일 년을 빠졌어요.
음. 아, 거의 십일 점 얼마까지 빠졌던데요?
일 년 내내 빠졌어요. 그냥 일 년 내내 빠져가지고 반토막이 아니라 거의 뭐 엄청.
네. 반토막 이상. 네. 네. 네.
지금 이 이야기가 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들어와서 사백 달러, 삼백 달러
네. 네. 네.
네.
평단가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고통의 시기를 겪고 있잖아.
네.
네.
앞뒤 다 자르고 삼 달러대 투자하셨고 십칠, 십팔 년에 투자하셨으면은 와, 운이 좋네, 부럽다, 이걸로 끝인데 지금 십팔 년도 사월에 이십오 달러에 전세자금 대출 갚아야 될 돈을 아내하고 올인을 한 거야.
음. 음. 그니까 힘든 거. 맞아요. 음. 음?
올인을 했는데 그 후에 어떻게 됐냐?
네. 음. 음.
십구 년 유월까지 약 일 년 동안 이십오 달러가 십일 달러까지 빠집니다.
네. 어. 네. 우와.
아, 맞아, 맞아. 그렇게 됐네. 맞아, 맞아.
그러면 이게 반토막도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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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빠진 거야.
예, 맞아요, 맞아요.
와.
어.
근데 이 돈은 없어지면 안 되는 돈이잖아.
아, 맞아. 제가 전세자금 갚을 돈을 산 날이 그 당시로선 고점이었고, 그러고 일 년을 빠졌어요.
네. 음. 네. 우와.
네.
그리고 이제 이천십구 년 하반기 거의 십이월인가 십일월부터 올라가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이
구월인가?
네.
얘기가 데칼코마니처럼 지금
네.
음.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이십일 년도에 삼백 달러 이상의 똑같은 분들 되게 많을 거 아니야.
음.
대출
예.
그쵸.
받아가지고 투자했는데 백 달러를 경험한 거야.
네. 음.
음.
와.
십일 달러를 경험하신 것처럼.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마 이십팔 년도 지나고 나면 <laughs> 어딘가에서 우리 최 회장님처럼 똑같은 이야기 지금 하고 있을 겁니다.
네. 음. 음. 네. 어,
그때 한
<laughs>
그쵸.
이천 달러 딱 넘어가 있으면은 어떻게 이십이 년도에 투자하셨냐.
네.
네.
음, 저도 이제 이십 년에 들어왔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 투자하신 이런 분들 보면 와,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알았지?
음.
진짜 쉽게 돈 번 줄 알았어요.
어, 네.
예, 사자마자 그냥 팍 오른 줄 알았어요. 근데 레이어드님 책도 보고 또 최 회장님 말도 듣고 하니까
네.
네.
와, 이분들도 정말 우리 못지않게 더 심했겠다.
네.
오히려 지금은 X도 있고 정보가 많고 또 테슬라가 또 그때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으로 그런 회사가 됐지만 그 당시에는 얼마나 불안했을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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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저는 여러분들이 투자 너무 잘하고 계신 거다. 제가 계속 말을 하는 거예요.
네.
삼 달러 때 누구나 옵저버를 보내.
음. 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소량의 투자를 먼저 해보고 확인을 하잖아.
음. 네.
십 달러, 이렇게 이십 달러 올라가고 나면 그 사이에 이제 공부가 완전히 돼 있고 또 차도 소유하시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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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가 여기 올라간 상태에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다.
그쵸. 에.
그리고 난 어떻게 됩니까? 기가 막히게.
네. 빠지죠. <laughs> 네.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리고 그때 이만큼 이 과정에서 얼마나 단단하게 믿음과 공부가 돼 있냐에 따라서 이 빠진 거에 흔들리지 않으셨기 때문에 다시 이게 열 배 이상 수익이 난 거를 다 지금 가지고 있는 거지.
음. 네. 와. 그때도 추매를 하셨나요?
네.
빠질 때도?
계속 샀죠. 네.
와, 대단하시다, 진짜.
네.
회사의 본질적인 경쟁력은 올라가고 있는데 비본질적인 부분에서 악의적인 공격을 받으면서 주가가 휘청거리고 있는 거는
네. 음.
네.
음.
투자자 관점에서 봤을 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찬스죠.
좋은 거잖아요.
음.
찬스죠.
네.
네.
투자에서 수익이라는 거는 시장에서의 정보의 격차, 그러니까 옳은 정보를 내가 잘 가지고 있으면 결국은 그 옳은 정보의 질만큼 가격이 올라와 주는 건데 지금 옳지 않은 정보를 보고 나쁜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거니까
네. 네. 음.
네.
이만큼의 레버리지가 있는 거잖아요.
음. 와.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한 확신은 있었고.
네. 방금 하셨던 말씀 중에 정보의 비대칭성이 수익으로 전환시켜준다.
네.
음.
아.
정보의 비대칭성은 누가 만들어주냐? 미디어가 만들어주잖아요.
미디어. 네.
미디어는 우리의 주적이 아니라 미디어 덕분에 정보의
네. 네.
음.
비대칭성이 생기는 거고 우리에게 투자의 기회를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고마운 분들이다.
커지고. 아, <laughs> 오히려.
네, 그걸 그렇게 비대칭성 안 만들면 기업 가치하고 주식 가격이 정비례 해버리잖아요.
네. 음? 음.
우리는 그럼 싸게 살 수가 없는 거야.
네.
그 말씀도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어.
음.
네.
네. 오히려 그 덕분에 오늘날 이런 경제 독립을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됐겠다.
미디어가.
오히려. 네.
굉장히 큰 도움이 됐죠, 사실은.
네.
네.
네. 그때 최저점이 십일이었잖아요. 그게 이제 전고점 사백십사일
네.
네.
때 기준 서른다섯 배까지 또 갔었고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약 스물두 배.
음.
네.
전고점이 마감 기준은 사백칠 불인가 그날도 샀었거든요.
네.
네.
오, 진짜요?
네.
네.
근데 사백십사를 샀다는 것은 이렇게 대단하신 분도 한치 앞을 모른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분도 모르는데 사람들이 자기들이 맞출 수 있대요.
네. 네.
올라갈 때 싹 팔아놨다가 떨어지면 다시 들어갈 거래.
아하. 네. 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불가능하죠. 그럴 수 있으면 뭐 다
네.
음.
주식의 신이고 다 부자고, 높을 때도 사고 낮을
그렇죠.
음.
네.
때도 사면서 결국은 평단이 낮아졌는데 그게 긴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네. 네.
네.
음.
그 평단가는 의미 없고 회사는 발전해 있고 뭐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여기 가 있으면
네.
음.
이 밑에서 좀 지지고 볶고 뭐 희노애락의 그
음.
네.
음.
기간은 나중에는 정말 추억이 될 수 있지만 여기 너무 목매가지고
네. 그쵸. 음. 음.
네.
아 높은 데 샀는데 뭐 나 뭐 몇 프로 마이너스네 뭐 이러면 그 기간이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네. 음.
네.
네. 음.
결과적으로 봐서 그게 수익이 날지언정 과정 속에서 너무 괴로우면 못 버틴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사백십사라는 게 지나고 봤을 때는 그게 고점이 아닐 거잖아요.
네.
아까 이십오 달러? 그게 그 당시에는 고점이었지만 지금 지나고 보니까 얼마나 싼 가격이에요,
네.
십분의 일 가격이죠.
그때가. 예.
네.
그런 사이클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지금도 편안하시게 <laughs> 네, 다 지나간다.
지금 생각
나중에 되면은 다 한 줄 될 거다.
그렇죠.
물론 희망이죠. 다시 뭐 이천 불, 삼천 불 갈지 안 갈지 누가 알겠습니까?
음.
그냥 <laughs> 저는 뭐 제 전재산을 올인하고 있고
간다고 해주세요. <laughs> 네. 어, 네.
네. 네.
뭐 저는 믿고 있지만,
네. 또 일론 머스크를 믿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삼 당 홍보를 성공하신 분을 믿어야지 누굴 믿겠습니까?
네.
<laughs>
그렇죠. 내가 전 재산을 다 넣어놨습니다.
근데
어, 그쵸.
이게 증명하는 거 아닌가.
냉정하게 말하자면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주가까지 제가 성공한 거지 앞으로 주가는 모르는 거잖아요.
음, 그쵸.
음.
과거의 어떤 트랙 레코드 이런 거를 검증하는 차원에서 제 말을 신뢰하신 건 괜찮지만
음, 음,
네.
앞으로의 이야기는 진짜 또 모르는 거기 때문에 각자가 정말 공부하고 판단하고 거기에 맞게 투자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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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미래가 어떻게 될지 백 퍼센트는 모르지만 확률이
음, 음. <laughs> 누가
네.
높지 않을까요?
네.
<laughs> 네?
하지만 공부하고 정확하게
네.
음.
이게 뭔지를 이해하고 나면 백 퍼센트죠.
네.
근데 이게 다 지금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전자산을 투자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하지만 지금 누군가는 이걸 모르는 상태에서 이 영상만 보고 투자하면 안 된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지.
네. 음? 네. 아, 맞아요.
네.
제가 한 이십 년부터 이십이 년 사이에 유튜브나 언론이나 이런 데 막 출연을 드문드문 했었는데,
네.
음.
결과적으로는 제가 막 열심히 그렇게 나왔던 그 시기에 주가가 좋았고, 근데 그때 만약에 제 이야기만 듣고 주식을 샀다라고 하면 예를
네. 아, 네,
음.
들어서 되게 원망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네. 어,
테슬라 주가가 사백 불 고점 찍고 지금 한 삼 년 이렇게 안 좋은 시기를 겪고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네. 네. 네.
네.
큰 재산을 투자를 했는데 그게 막 반토막 나 있고 반의
음.
음.
반토막 나
네.
음.
아,
있으면 그 지난 삼 년이라는 기간이 거의 뭐 지옥처럼 못 견디고 털고 나가신 분도 있을
네. 네.
네.
거고, 가지고는 있지만 불안하신 분도 계실
네. 음.
네.
음.
거고, 괜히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책임감도 좀 느껴지더라고요. 저도 혹시나 나 때문에 가슴 아리하고 있는 분이 계시면 또 마음이 불편하니까.
음. 음. 네.
음.
테슬라라는 기업이 진짜 앞으로 높은 확률로 가겠지만 그 사이에 이렇게 긴 하락이 올지는 아무도 예상 못했으니까.
네. 네. 음. 하지만 이십일 년 그 고점에 또 출연하셔가지고 최 회장님이 뭐라고 했냐면, 테슬라를 나는 단 한 주도 산 적이 없다.
네. 네. 오.
실수로 매수 버튼, 매도 버튼 헷갈려가지고 내가 한번 잘못 팔아가지고 얼른 다시 산 적은 있지만 매도를 위한 매도는 한 적이 없다.
<laughs> 들어갔어. 네. 어.
네.
어.
지금도 없다는 게 이게 정말 중요한 거야.
오. 네. 그때 그 얘기 너무 웃겼거든요.
<laughs>
실수로 눌렸는데 그것 때문에 양도소득세 냈다면서요.
네.
아, 네.
<laughs> 너무 억울했겠다. 네.
세금을 엄청 냈습니다. 그래서
엄청.
어.
네. 모르고 실수를 하는 바람에
네.
네.
제일 처음에 샀던 주식이 와장창 팔려버린 거예요.
오. <gasps>
네, 맞아요.
선입선출 방식이라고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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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제가 따로 지정하지 않으면 그냥 제일 먼저 샀던 주식이 팔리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는 뭐 몇십 배씩 돼 있으니까.
네. 네. <gasps> 너무 억울하셨겠다. <laughs> 이게 처음에는 이제 한국 주식으로 시작을 하셨잖아요.
음.
네.
반도체 관련된?
일반인들보다는 현업에 돌아가는 사정도 잘 알고 기술 동향이나 이런 것도 잘 아니까
음.
네.
네.
아무래도 이제 강점이 있긴 하죠.
음.
지식적으로 여러 가지 면에서 무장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끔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네.
어떤 게 안 되냐면 지배구조,
음.
음.
아.
뭐 분할을 한다든지
맞아요.
네.
네.
유상증자를 해버린다든지,
네.
아.
결국 창업자한테 좋은 방식으로 회사를 장난질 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거든요.
음.
네.
네.
아무리 이 회사가 뭐 좋고 지금 현재 어떤 경쟁력과 뭐 매출 이익률 기준으로 봤을 때 올해는 뭐 이 정도 수익이 나니까 적정 주가는 이만큼, 내년에는 이만큼, 내후년에는
음. 음. 네.
네.
이만큼 되니까 그러면 할인해가지고 현재 주가로는 이 정도는 충분히 안전마진이야 라고 해서 투자를 했어요.
네. 네.
네.
갑자기 시총 삼천억짜리 회사에서 한 천억 유상증자를 해버리는 거야.
네. 어, 그럼 어떻게 돼요?
주식의 가치가 뚝 떨어지는 거예요.
삼분의 일 정도 나온다고
어.
네, 네, 네.
봐야 될까? 네.
<gasps> 그런 건 예상을 못 하겠네요.
누가 알겠어요?
어, 완전 변수다.
네.
네. 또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은 또 워낙 등락이 심하고
네. 그렇죠.
네.
지랄맞으니까
음.
네.
<laughs> 마침 또 그런 시기인데 코스닥이 막 꼬라박고 있어.
음.
내가 원했던 기간 내에 수익을 못 내는 거죠.
네.
네.
아, 이게 너무 피곤하고 하루하루 정말 이 회사의 모든 뉴스,
음. 음.
네.
모든 동향을 다 파악해야 되고 마치 살얼음을 걷듯이 내가
아.
네.
투자한 종목을 현미경을 갖다 대고 팔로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이게 팔 시점을 항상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되니까.
네.
그렇죠. 뭐 살 시점도 그렇고 팔 시점도 그렇고 가성비, 투자 대비 효율이 너무 떨어지는 거죠.
어.
네.
어.
그래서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어간에 한국 주식에 있던 시드 머니를 그 당시에는 팡이라고 하죠.
음. 네.
페이스북,
네.
네.
아마존, 뭐 넷플릭스, 구글
네.
네.
이런 주식들로 수익이 난 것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옮기고 있었어요.
아. 아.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에 되게 성과가 좋았잖아요.
네.
얘는 내릴 때는 적게 내리고 오를 때는 많이 오르고 주가의 흐름이 너무 안정적인 거예요.
네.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좀 마음 편하게 투자를 할 수 있게 되고 또 자산이 자꾸 커지니까 일
음.
그렇죠.
퍼센트만 빠져도 심리적인 부담이 큰데
크죠.
어.
네.
한국 주식하고 해외 주식하고 비교하니까 주식 가격의 변동성을
네. 네.
네.
베타라고 하는데 이 베타가 굉장히 작아요.
네.
네.
음.
큰 돈을 투자할수록 마음이 더 편안하고
네.
음.
또 쉽게 부화뇌동하지 않고
어. 음.
음.
감정 매매를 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냥 미국 주식을 장기 보유하는 게 확률적으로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제일 좋구나 라고
음.
네.
생각했었죠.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수익을 내고 있었는데 구글, 아마존 이런 애들은 계속 주가가 오르는데 테슬라만 계속
음. 네.
어.
빠지는 거예요.
아.
<laughs>
그래서 그 구간에 얘 팔아서 조금 더 사고 얘 팔아서 좀 더 사고 좀 더 사고 더 사고 더 사고 하다가
<laughs> 어. 와. 네.
어.
나중에 이제 전세 자금 갚을 돈도
네. 네.
음. 거기
투자를 하게 된 거죠.
어, 이 질문.
들어가고. 네.
테슬라는 기업 가치에 비해 주가가 떨어져 있고 구글, 아마존, 애플은 기업 가치에 수렴해서 계속 주가가 오르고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음? 네. 다른 거는 어. 올라가고 있고.
네.
네.
그러면 다 믿음이 있는데
음.
네.
얘가 가치보다 좀 떨어져 있으니까 얘를 팔고 산 건지 구글, 아마존, 애플보다
음. 음. 음.
네.
테슬라에 대한 확신이 훨씬 더 컸기 때문에 이걸 팔고 산 건지
음.
사실 두 가지죠.
음.
둘, 둘 다 다죠.
두 가지다. 네.
제가 차를 운영을 해보니까
네.
음.
제품의 경쟁력을 알 수 있었고, 또 커뮤니티 회장으로 있으면서 그 오너들의 열광하는 모습을 보니까
음. 음. 아.
네.
이게 얼마나 장기적으로 좋은 제품이고 성장할 수 있는 회사인가에 대한 정성적인
네. 네.
네.
지표가 저한테는 있었으니까, 물론 구글이나 아마존 이런 데 앞으로도
아. 네.
그렇죠.
좋겠지만
네.
네.
상대적으로 내가 이럴 때 테슬라 주식을 사놓으면 나중에 이 회사가 정말 시장의 편견을 깨고 회사의 본질적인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을 때가 됐을 때 그때 오는 그
음. 네. 음. 네. 네.
네.
편차만큼의 투자 수익으로 돌아올 거다라는 확신이 있어서 계속 이제 그렇게 했던 거죠.
아.
코코님도 같은 사례로 이번에 엔비디아를 팔고 테슬라를 매수하신 건가요?
네. 네.
이하고 비슷한 이야기 같은데.
오, 그쵸. 왜냐면 엔비디아는 백에서부터 천사백까지 그냥 팍 갔잖아요.
지금 분할 전
네.
예, 분할 전에. 갔는데 테슬라는 아직 출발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를 팔고 테슬라를 이제 샀는데 지금이랑 되게 비슷한 상황인 것 같아요.
약간
비슷한 상황이죠.
빅테크들 다 가는데 테슬라만 안 갔어요.
같은 논리죠. 네.
네, 안 갔어.
네.
지금 마찬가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저도 레이어드하고 맨날 하는 얘기가 딱 이천십구 년도 이제 막 한참 출발하기 전에
음. 네.
네.
그때랑 너무 배경이 좀 비슷하다
현재가.
오,
느낌이.
네.
네.
그 이야기를 레이어드님이 X에다가 쫙 한번 정리해줬잖아요.
네.
아, 예.
이천십구 년하고 지금 너무 비슷한 이유를 한 일곱,
음,
예.
여덟 가지 정리해줬어.
맞아요.
근데 이번에 비슷한 게 또 나와버렸어.
네. 음.
거기 추가해가지고.
뭐였죠?
네.
십오 퍼센트 이상 주가가 하루에 오르기가 뭐 엄청난 일이잖아요.
그렇죠.
테슬라가?
근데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에 십칠 퍼센트가 오릅니다.
네. 음. 네. 헉, 실적 발표 후에.
네.
어.
그리고 이번에 날짜가 <laughs>
이번에.
네.
기가 막히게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사일 이십이 퍼센트가 올랐어.
<gasps> 네.
그러니까 십구 년하고 똑같은 게 너무나 엄청난 게 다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렇네요.
네.
심지어 이십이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거는 지금까지 딱 두 번 있다면서요.
네, 십삼 년에 한 번 있었고 이번에 한 번 있었고.
한 번? 와.
십삼 년에는 시가총액이 지금보다 거의 십분의 일 정도 가격에서 이십 퍼센트가 오른 거랑 지금은 시가총액이 이만큼 커져 있는 상태에서 또 이십 퍼센트가 오른 건 다른 거잖아.
네. 음. 네. 어, 하루 이십이 퍼센트 오른다는 게 되게 이례적인 일인 거 맞죠? 왜 그랬을까요, 그날?
그렇 저는 차트를 신봉하는 사람은 아닌데 다만 회사의 스토리와 차트를 같이 이렇게 입혀서 보면 차트가 좀 이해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음.
어, 네.
그냥 차트만 보면서 뭐 이게 무슨 bull flag네 뭐네 이런 거는 저는 뭐 안 믿고요.
아, 네. 네.
음.
네.
다만 월봉 기준으로 회사의 스토리와 그 월봉을 딱 대입시켜 놓고 보면 저는 굉장히 그게 이제 설득력이 있다고 보는데, 엄청난 큰 쐐기가 이렇게 수렴되는 지금 그런 그림이잖아요.
음. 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하, 네, 네.
예.
어.
쐐기가 수렴되고 나면 수렴되는 지점에서 위로나 아래로 튈
네. 네.
음.
수밖에 없는 게 어떻게 보면 자연의 법칙이고
음.
음.
물리학의 법칙인데, 주가도 거기 따라가요.
네. 네.
왜냐하면 주가 차트 안에 그 가격과 모든 투자자의 욕망과
음.
음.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음.
네.
그건 뭐 과학적으로도 맞다라고 보거든요.
음.
음.
지금 이렇게 와서 가격이 지금 수렴이 돼 있고, 여기서 상방으로 튈 거냐 하방으로 튈 거냐, 그러면 이제 이것만 판단하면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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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지난 삼 년 동안 테슬라가 코로나 이후에 뭐 금리가 높아서 사람들이 뭐 비싼 전기차 못 사고, 원자재 값이 또 높아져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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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오,
차값이 회사가 원래 생각했던 만큼 떨어지지 못했고,
네.
네.
그런 온갖 악재를 결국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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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서 이제는 금리는 어쨌든 간에 대세 하락하는 시기에 왔고, 인플레이션도 잡혔다고 보는 게 맞고, 미국 빼고는 지금 다 불황이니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경기 불황이 와서 각국 정부가 돈을 풀고 경기를 활성화시키려고 할 텐데, 그런 부분들을 다 생각해 봤을 때 또 테슬라가 그동안 논 게 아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많은 발전이 있었잖아요.
네. 네. 음. 네. 음. 네. <laughs>
그렇죠.
모델 쓰리, 모델 Y, 내년에 주니퍼 모델도
음.
네.
음.
나오고 저가형 신차도 나오고,
네.
네.
와.
사이버 트럭 뭐 내년부터는
음.
네.
확실히 흑자 전환한 상태에서
아.
음.
더 양산이 될 거고, 세미도 연간 오십만 대 정도는 이제 만들 계획으로 공장이 지어져 가고 있고,
네. 음.
네.
사실 내년부터는 이제 양산을 한다고 하고
네. 음.
네.
있고, 이에스에스 뭐
음.
네.
내년에 capa 두 배 되는 거, 그 모든 것들을 다 생각해 봤을 때 테슬라의 어떤 매출이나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이 여기서 좋아질 거냐 나빠질 거냐 하면 당연히 좋아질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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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제 주가도 좋아지겠죠.
그렇죠. 음. 네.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난 삼, 사 년 동안 테슬라가 주가가 발목이 잡혔던 부분은 물론 코로나 이후에 뭐 글로벌한 매크로 상황도 있었지만 사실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사육팔공 배터리의 양산이 회사의 기대보다는 늦어졌다.
음. 네. 네. 음. 음. 음.
그 다음에 에프에스디 같은 경우에도 사실 저는 에프에스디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다고 보는데,
아.
네.
다만 시장의 기대보다는
어.
음.
에프에스디의 어떤 발전 속도가 느려서
네.
네.
이게 수익성으로 치환되는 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린 거죠.
음.
어.
음.
시장의 기대보다 사육팔공 배터리가 빨리빨리 양산이 안 돼서 원가
음. 음.
음.
절감이랑 성능 향상을 이루지 못했다는 부분,
음.
음.
하나랑 그다음에 에프에스디가 빨리 이제 로보택시도 돌리고 전 세계적으로 뿌려져 가지고 구독을 많이 시켜가지고 그걸로도 추가적인 수익을 내고 그런 부분들이 시장의
네.
네.
기대를 눈높이를 맞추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어.
음.
주가가 빠지는 부분이 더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올 연말부터는 파나소닉이랑 엘지화학도 사육팔공
네.
음.
양산한다고 하고 있죠.
그렇죠.
네.
그리고 테슬라 자체에서도 지금 수율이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음.
네.
네.
점점 더 좋은 가격에 더 많은 양의 사육팔공 배터리를 양산을 하고 있죠.
음. 음.
그러면 결국은 성능은 좋아지고 원가는 싸지잖아요.
네.
음.
테슬라 세미, 사이버 트럭, 신차에는 다 사육팔공 배터리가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네. 어.
네.
그런 차들은 성능이 좋은데 원가가 절감된 상태로 나올 거니까 제품의 경쟁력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런 부분 좋아질 거고,
음.
음.
이에스에스, 사실은 이에스에스 사십 기가와트 정도를 팔면 자동차 백만 대 파는 수익이랑 같은
음. 음.
그렇죠.
수준인데,
어, 메가팩?
예. 어, 엄청난
네.
어.
일이지.
지금 올해 이제 연산 기준으로 사십 기가와트 정도인데 내년에는 백 기가와트 양산 목표로
네. 네.
음.
하고 있으니까 내년에 이에스에스만 사십 기가를 더 해도 사실은 차 백만 대 더 파는
음. 네. 네. 어.
맞아요.
효과,
네.
네.
수익성 기준으로 보면 차 백만 대, 그러니까
어. 네.
네.
삼백만 대 파는 거랑 같은 효과거든요.
네. 어.
근데 차까지 더 팔아.
네.
기본적으로 하드웨어에서 오는 매출과 수익이 증가하고 또 에프에스디랑 로보택시가 어쨌든 소규모로라도 런칭이 되고 텍사스랑 캘리포니아에서 뭐 완전 비감독판 자율주행 들어오고
음.
네.
네.
하면 구독자 수 늘어날 거고
음.
네.
그런 그림이 보이기 시작하면 한 달에 뭐 백 불씩 받는 구독료 그게 얼마 안 되지만 그래서 그게 당장 내년 분기 실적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할지라도 이미 그 씨앗을 보면 십 년치, 이십 년치 앞으로 좋아질 걸 당겨서 가격으로 반영을
음. 네. 네. 음. 네. 아.
그렇죠.
해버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그림은 결과적으로 천천히 일어날지라도 시장에서 주가는 미리 반영해서 미리 가버린다는 거예요.
음. 아. 이렇게 큰 수익 보신 게 자동차로서 오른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지금 이제 메가팩으로는 이제 시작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메가팩이 올해 사십 기가와트 full capa로 돌아간다는 게 확인된 게 이 분기 실적 발표였나요?
어.
네.
네.
맞아요.
그때 한번 그것 때문에 확 올랐잖아요.
네.
음.
메가팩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저는 꿈과 희망으로 가는 주식은 매크로가 안 좋거나 막 주식시장이 안 좋으면
네. 네.
음, 음.
multiple이 높다 보니까 워낙 주가 변동이 많잖아요.
네. 변동성이 크- 크고.
네.
그런데 메가팩이 한 사십 기가 정도 팔려주면서 어, 이것만 해도 자동차 백만 대 파는 효과가
음. 음.
음.
있네 라고 하면서 숫자적으로 아,
네.
네.
최소한 수익이 이 정도는 나겠다라고 하면서 주가의 하방을 막아준 거죠.
음.
그러니까
아하.
어.
우리가 주가 백 불도 겪어봤고
네.
네.
그 다음에 백사십 불도 겪어봤잖아요.
그쵸.
네.
근데 제가 생각할 때 두 번 다시 백사십 불은 안 온다라고 생각을 하는
네.
아.
게, 백 불 때는 이제 매크로의 공포가 극에 달했었기 때문에 백 불까지 간 거고,
그쵸.
네.
백사십 불 갔을 때는 그때의 공포만큼 아니기 때문에 사십 불만큼은 그래도
음.
하방을 잡아준 거야.
잡아준
네.
음.
건데, 그러면 이제 메가팩이 한 번 더 들어왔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글로벌 시장이 요동을 치고 지랄 발광을 해도 펀더멘탈하게 백팔십 불 밑으로는 절대 안 내려갈 거다.
음. 음. <laughs> 네.
하방까지, 하방이 또 올라왔다.
아,
메가팩이 그만큼 기여를 한 거다
음.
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네.
네.
그런데 여기서 또 육십 기가와트가 또 추가가 되잖아요, 내년에.
어허.
음.
그러면 또 거기서 또 뭐 이백 불이든 이백이십 불이든 또 주가의 하방을 막아줄 수 있는,
네.
네.
당장 내년에 숫자를 환산할 수 있는 회사의 실질이 개선된 거죠.
네.
음.
그래서 저는 지금 기준으로는 이백 불 밑으로는 이제는 갈 일이 없지 않을까, 최소한
아, 네.
네. 어.
메가팩은 지금 만드는 족족 팔리고 있는 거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예약 많이 돼 있고.
어, 예약이 뭐 내년까지 다 돼 있고, 중국에서 만드는 메가팩은 아마 유럽 쪽으로 다 전량 수출할 걸로.
어, 어,
왜냐면 그게 이제 무겁고 등치가 크니까 물류 비용이 엄청나잖아요.
음, 어,
네.
미국 안에서 아이알에이법에 적용을 받으면서 최대한 안에서 돌 것 같고, 중국에서 만든 좀 저렴한, 또 마진율도 워낙 좋고
음, 음, 어,
네.
이번에 삼십 퍼센트 찍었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충분히 캐시 카우 역할을 해줄 거기 때문에 확실히 예전과는 다르게 주가의 하방이 높아져 있고,
음, 음, 음,
음.
그런 상황인데 모든 부분에서 이번 실적 발표했을 때 숫자적으로 내년 좋아진다라는 거 거의 증명이 된 거나 다름없고, 그 다음에 이제 꿈 측면, 그러니까 뭐 에프에스디, 로보택시, 뭐 그다음에 그 옵티머스 이런 부분도 이제 과거보다 훨씬 더 좋은 로드맵을 보여주면서 실질과 꿈과 희망이 모두 다 강화된 내용을 이번 실적 발표 때 보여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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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어, 음.
그렇기 때문에 폭발적인 반응이었다.
그래서 그렇게 폭발적으로 올랐구나. 네.
아하.
옵티머스에도 들어가는 배터리가 사육팔공이 들어가나요?
네, 사육팔공이 한 백 개 정도? 네, 그죠?
그래서 가격을 그렇게 낮출 수 있는 거예요? 이천만 원대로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네. 음.
사육팔공이 돼야 이제 모든 게 다 가격이 맞춰지겠네요. 모델 투도 싸게 나올 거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사실 이 배터리라는 게
어, 네.
네.
음.
사골 레시피, 우려 먹을 대로 우려 먹은 공장이라 충전을 많이 하려고 하면 위험해지고, 충전을 좀
네.
네.
적게 하면은 안전해지고, 이
네.
아, 네.
trade-off 관계에 있는 거라서 그 안에서 뭐 양극재와 음극재의 비율을 어떻게 바꾸고 뭐 효율을 높이면 위험해지고, 안전하게 만들면 효율이 떨어지고, 이게 거의 바꿀 수 없는 끝단까지 와 있는 상태에서 거기서 한 번 더 도약을 이루기 위해서 건식 공정을 도입하고 뭐 실리콘을 도포하고 뭐 그런 새로운 기법이 들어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물리학적인 한계를 깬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발전이잖아요.
음, 음. 아, 네. 효율이 안 좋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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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거기다가 파나소닉이나 엘지 엔솔이죠. 기존의 배터리 잘 만드는 업체들의 노하우라는 게 사실 무시 못하는 건데,
네.
네.
테슬라가 자체적으로 하니까
네.
음.
아무리 뭐 인력을 스카우트 해와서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 현장에서 라인에 붙어가지고 밤새면서 그거 잡아서 수율을 끌어올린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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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하루아침에 되지 않거든요.
아.
음.
힘든 과정을 겪었지만 어쨌든 잘 이겨냈고, 완벽하게 성공이라 할 수 없지만 수율이라는 게 한 이십, 삼십 퍼센트대부터 양산을 시작을 해서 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되면 이제 황금 수율이라고 하는데 지금 아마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오지 않았을까.
음. 네. 그걸 해낸 거죠. 네. 음. 음.
음.
네.
와. 근데 저는 지금 얘기 들으면서 최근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제 듣는 이야기가 곧 있으면은 에프에스디가
음. 네. 음.
네.
음.
이제 현실이 된다.
네.
그리고 에너지 사업도 계속 더 커져갈 거고,
네.
네.
보험 사업도 있고, 또 로봇 사업도 있고, 어쨌든 다 지금 현실은 아직은 안 되어 있는 상태인데, 아 진짜 뭐 다 되면 좋지, 이천삼십 년 뭐 되면 좋지, 희망을 가지고 투자하시는 분도 있고
음. 어. 네. 음. 음. 네.
네.
불안하신 분도 있고.
네.
하지만 이거를 최종완 회장님은 이천십오 년에서 십칠 년도에 처음 투자할 때 그런 생각들도 있었을 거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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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오 년에서 십칠 년도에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가 말하는 그 비전,
음. 음.
네.
그게 다 현실이 되면 그 당시 투자자들한테는 얼마나 이게 기회야.
어.
근데 진짜 될까?
네. 어.
라는 의혹도 있는 상태에서 투자를 시작하신 거지.
네. 그쵸. 그 당시에.
그리고 그 과정을 이제 다 겪어버린 거야.
음.
세미트럭도 분명히 안 된다 그랬고요.
어.
안
사육팔공도
사이버트럭도 안 된다 그랬고요.
된다 그랬고
맞아, 맞아.
사육팔공도 안
사육팔공도 안 된다 그랬고.
안 된다 그랬고.
된다 그랬고요.
음.
음.
근데 이게 다 현실이 돼버렸잖아. 그러니까 그 감회라는 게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아.
어쨌든 일론이라는 사람은 시간이 걸릴지언정 하겠다고 한 건 하는 사람이니까 그거에 대한 믿음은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면 나 같은 믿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이십칠 년이 되면 좋고 안 되면 삼십 년이 되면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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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 어차피 갈
어차피 할 거니까.
아.
거니까.
어.
인생이 되게 길잖아요.
네.
뭐 아마 되게 진지하게 투자하고 있는 분들이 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라고 하신다면 요즘 뭐 유병장수 시대에 백
네.
음.
세까지 사실 텐데 어쩌면 백 세 이상 사실 건데
네.
백 세 이상 살죠.
음.
한 삼 년 일찍 은퇴하나 삼 년 후에 은퇴하나
음.
음.
어.
뭐 길게 보면 무슨 차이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아, 그럼요.
네.
너무 조바심 내지 말고 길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걸 막 안달복달하고 하루하루 주가의 변동이나 하루하루의 뉴스에 움직이면
음. 음. 음.
아하.
네.
내 마음이 너무
음.
피폐해지죠.
괴롭고
못 살아요.
그니까.
네.
본업에 충실할 수 없고
네.
음.
가정에도 충실할 수 없고
네.
네.
그러면 사실은 나중에는 상처뿐인 영광이 될 수도 있다.
네.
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여유를 가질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는 그냥 내가 투자한 금액이 여유가 느껴지면 그게 내한테 맞는 거야.
음. 네. 네.
그러니까
어.
음.
예를 들어서 오억을 투자했는데 하루에 일 퍼센트 빠지면 오백만 원 빠지는 거잖아요.
음.
네.
그게 너무 힘들어 나한테.
어. 어.
어.
그러면 나는 그
음.
과하게 투자하고 있는 거야.
과하게 투자하고 있는 거야.
네.
예.
음.
한 이백만 원 빠진 거는 괜찮아. 그러면 나한테 맞는 거는
음.
음.
내 그릇에 맞는
음.
음.
투자 금액은 그건 거죠.
네.
평정심을 잃지 않을 수준의 금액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고 내 그릇은 그건 거죠.
네. 음.
예.
네.
그래서 그 정도 투자해 놓고 그냥 꾸준히 현업을 충실하게 살다 보면 좋은 결과가 오는 거지.
음. 음. 네.
맨날 주가만 보고 있고 뭐 테슬라 뉴스 열심히 본다고 달라지는 게 없더라.
음. 음.
네.
음.
내가 하는 게 아니더라. <laughs>
네.